양식조리기능사 실기 강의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요구사항은 꼼꼼히 읽어봐야겠죠? 감자는 1cm의 정육면체로 썰어주는 걸 명심하세요. 지급재료 목록도 보도록 할게요. 준비되셨나요? 포테이토 샐러드 시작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감자, 양파, 파슬리는 세척해 줄 겁니다. 파슬리씨 샤워 먼저 끝났고요. 그 다음엔 양파씨. 감자는 흙이 묻어있기 때문에 씻어주시고 껍질을 제거해 줘야 합니다. 돌려 깎는데 깎으시다 상한 부분이 있다면 제거해 주세요. 재료에 문제가 있다면 감독관님한테 교환 요청하시고 깎은 다음에 물에 담궈 줄 겁니다. 전분기를 제거하고 갈변을 막아줄 거예요. 주변 정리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엔 감자를 삶아야 하기 때문에 물을 버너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오늘의 주인공 감자 먼저 썰어주도록 할게요. 사방 1cm 정육면체로 썰어야 하죠? 필요 없는 테두리를 제거하고 썰어주도록 할게요. 반복 작업입니다. 감자는 최대한 살려 일정하게 썰어주시고요. 물이 끓기 전에 잠시 그릇에 담궈줄 겁니다. 감독관이 돌아다니시면서 한 번씩 보시겠죠? 어필. 이쁘게 잘 썰어주셔야 해요. 재료 손질이 끝나면 작업대 정리 주기적으로 해주시고요. 그 사이에 물이 끓어 감자는 체에 받쳐 물을 버리고 끓는 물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소금 넣어주는 것 잊지 마시고요. 양파부터 다져볼까요? 여러분은 눈물이 많은 편인가요? 지금부터 제 눈에서 흐르는 건 눈물이 아니라 땀입니다. 천천히 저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양파를 아주 곱게 다져주시고요.
찹이 다 되었다면 이 친구를 모아서 물에 담궈 줄 겁니다. 삼투압 현상을 응용해 매운맛을 제거하고 영양소를 응집시켜 줄 거거든요. 물을 담았다면 소금을 소량 넣어주세요. 물은 자박하게. 아주 좋아요. 다른 메뉴에도 같은 과정이 있기 때문에 공부하시면서 공통되는 부분은 잘 기억해두면 좋겠죠? 정리도 까먹지 마시고요. 심사위원에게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자고요. 어필! 이쑤시개 같은 것으로 감자의 익음 정도를 체크하며 나머지 재료 손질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엔 파슬리 친구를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파슬리야 어서와. 파슬리는 잎만 사용할 거고 줄기는 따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곱게 다져주세요. 파슬리를 물에 담궈놨기 때문에 돔에 밀착이 되어 아주 잘 다져지죠. 다 다졌다면 면보나 키친타올에 감싸 흐르는 물에 세척 한번 해줄 겁니다. 씻고 물기를 짠 파슬리를 잠시 고이고이 모셔두겠습니다. 정리도 까먹지 마시고요. 감자가 다 삶아졌네요. 체에 받쳐 물을 버리고 그릇에서 한 김 식히도록 할게요. 잘 익었는지 확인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물에 담궈둔 양파는 면보를 받쳐 꼭 짜주도록 하겠습니다. 물기를 짠 양파 위에 체에 감자를 부어주시고요. 후추, 파슬리, 마요네즈를 넣고 섞어주도록 할게요. 거의 다 왔습니다. 생각보다 쉬운 메뉴가 선정되었을 때 방심하지 마시고 과정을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방심하다 실수하니까요. 여기까지 어려운 건 없죠. 재료가 전체적으로 잘 어우러졌다면 그릇에 옮겨 담아 봅시다. 샐러드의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게 플레이팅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데코를 위해 남겨둔 파슬리를 올리면 포테이토 샐러드 완성입니다. 오늘도 성장해 가시는 여러분의 모습이 너무 멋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꼭 합격하세요.